아, 좀 드시는 거죠? 근데, 과인 안 좋아하는 아는 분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 대신은 그 문제 해결하는 방법은 제가 제한, 하나가 제한 해드린가요? 바로는 베트남 망고입니다. 어, 베트남에서는 과인 유명하는 거하다 아시는 거죠? 그 소매는 베트남 망고 제일 유명하는 거예요. 베트남 사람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이나 중국 사람들도 베트남 망고 너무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베트남 사람들 망고 좋아하기 때문에 망고를 여러 가지로 맛있는 음식 등 여러 가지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 소매는. 건망고 다른 제품은 만들었습니다 이 망고는 97%는 그 생망고로 말린 후에 설탕이나 음, 고추가루에 같이 굳혀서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오리지널 맛도 있고 매우 새콤 매콤한 맛 좋아하시는 분은 이 제품 매운 한 거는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리지널 맛은 음, 망고 제대로 달콤한 맛은 느낄 수 있고, 매운 하는 맛은, 매운 맛은, 뭐가 새콤, 매콤 맛이 느낄 수 있고, 단, 망고 달콤 맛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음, 식사 후에 한 입만이라도 드시면, 음, 티셔츠보다 건강한데, 펜싱하고 좋고, 음, 뭐가, 어, 기본에 또 좋아진 것 같은데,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한번 먹고 봤더니 진짜 한입만 먹다가 자꾸 생각 들어서 땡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직접 본인이 직접 한번 드셔보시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라이프에서는 어, 이 라이프를 구매하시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른 라이프는 구매할 수 없습니다. 네 아까부터는 계속 한국말로 하시니까 지금 베트남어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베트남 사람들은 시청자도 있어, 있을 것 같아서 베트남말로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아시겠지 베트남인이 굉장히 베트남인 à ở ờ, ăn các loại thực phẩm làm từ xoài và đặc biệt như là xoài xếp dẻo này thì là một loại đồ ăn vật không thể thiếu của giới trẻ mình đúng không ạ? thì đứa trẻ mình thì thường hay ăn loại không có à, loại không có mùi ớt một loại có mùi ớt thì mình nhưng mà mình nhìn thấy trên thị trường cái hình chung thì cái loại mới ớt ớt này thì mới ra không bao lâu và được các bạn trẻ đón nhận rất là nhiệt tình và nếu mà các bạn nếu hương vị quê hương thì có thể uh, mua ở cái link ở bên dưới này hôm nay các bạn mua thì sẽ được um, giá rẻ rất là nhiều so với uh, những so với mua ở bên ngoài và không phải những cái những cái phiên livestream khác thì chắc chắn là sẽ không có đâu ạ. Nè nhớ luôn ô xen cà chi <laughs> tố chỉ cần cả chị tố tất cả chị bố ơn Chào mừng cảm ơn chị cũng mua hàng số của sản phẩm 어른 꿈에 하시고 한 번이라도 웃어 보세요. 진짜 멋있더라고요. 네, 지금까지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